안녕하세요. 부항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세 번째 올리는데요. <laughs> 맞들렸나봐요. 아주 그냥 스태츄 찍는 게 제일 행복하답니다. 세상 일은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한데 얘네들 보고 있으면 그냥 아무 생각도 안 납니다. 자, 오늘 리뷰 하나를 하려고 해요. 어저께 제가 발록, 반지의 제왕에 나온 그 발록 스태츄를 리뷰를 하니까 또 우리 어느 회원분이 펠비스트 버스트도 리뷰 한번 해보시라고 해갖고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잘 몰라요. 제가 뭐 스태츄 입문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스태츄에 대해서 뭘 알겠어요. 그냥 제 주관적으로 보고 느낀 점만 말하는 거죠. 자, 펠비스트는 이것도 역시 어제 발록과 마찬가지로 웨타라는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에요. 웨타는 어저께 얘기했듯이 반지의 제왕 시리즈 3편하고 호빗 시리즈 3편을 영화에 직접 참여한 회사입니다. 그 회사에서 만들었으니 반지의 제왕 스태츄로서는 거의 그냥 독보적인 존재가 웨타라는 회사예요. 거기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작년에 나온, 작년에 나왔나? 올해 나왔나요? 기억이 안 나는데 펠비스트 한 작년 연말인가 올 초쯤 나온 제품입니다. 펠비스트, 일명 뱀대가리죠. 어우, 이게 처음 해봤을 때 전 너무 징그러웠어요. 어느 부분이 제일 인상 깊었냐면 저는 이 가슴. 이 가슴이 정말, 자세히 보면은 진짜, 아니 어떻게 이렇게 도색을 했나 싶어요. 진짜 진짜 그 파충류 안쪽 배 같아요. 진짜 이런 점, 반점 같은 것도 표현하고 너무 징그러워요. 이거 저희 가게 여성 손님들 오면은 아주 기겁을 합니다. 기겁을. 특히 이거, 여기 이 얼굴 보면 되게 선하게 생겼는데 아주 있죠. 그냥 착하게 생긴 바보가 때리면 더 아픈 거, 그런 느낌. 잡아먹게 생겼습니다. 퀄은요, 꼭 실제 동물을 박제해다 놓은 느낌이에요. 제가 딱 이거 봤을 때. 그래서 이거 구성은 베이스와 본체 끝이에요. 아주 간단합니다. 웨타는 베이스 본체. 이 본체는 이 끼우는 방식이, 저도 이 웨타 버스트는 처음 사본 제품인데 이 나사, 육각 나사로 조이게 돼 있어요. 이렇게 나사랑 조일 수 있는 도구는 다 안에 들어 있습니다. 나사, 벽에 박을 수 있는 나사까지 다 들어 있어요. 이게 벽에 박으면 이걸 이쪽, 이 지금 바닥에 닿는 면이 벽에 붙으면 얘가 꼭 어느 산장에 박제해 놓은 동물처럼 그런 느낌을 더 받을 수 있겠죠. 진짜 벽에 걸어야 진리인데 그럴 상황이 아니라서 좀 아쉽습니다. 이거 벽에 거세요. 벽에 걸 수만 있다면. 자, 가장 인상 깊었던 이 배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딱 정면에서 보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이 정도 한 높이가 50 정도? 근데 이 가로 길이가, 이거 보세요. 이 가로 길이가 아주 작살입니다. 이게 옆으로. 이게 아주 옆으로 한 45cm 나오겠네요. 얘도 45cm 더 나올까? 한번 재볼까요? 한번 재봅시다. 짠, 짠. 자, 대충 한번 재봅시다. 자, 여기서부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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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여기, 그러니까 네, 한 54cm 정도 나오네요. 54cm 정도. 어우, 50cm는 넘네요. 어우, 그러니까 이게 엄청 커요. 이게 가로는 존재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눈에 확 띄어요. 애가 징그러워 진짜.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입안 도색. 이게 얼굴이 생명이죠? 입안 도색 진짜 정말 잘 해놨어요. 이렇게 여기도 쫙 이렇게 베놈처럼 이렇게 쫙 갈라진 거 표현했고요. 콧구멍, 진짜 이 이빨이 누렁 낀 것도 그렇고, 이 표현을 정말 잘했습니다. 정말로. 어우, 요 안에 침 느낌 잘 줬고요. 이렇습니다. 그리고 정면에서 보면 이게 또 특이한 점이 뭐냐면 저 목에서부터 이게 얼마나 징그러워요. 이 사람 가슴 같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쫙 목이 이렇게 쫙 오는 게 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S자로 오면서 이렇게 이러는 겁니다. 그리고 또 얼마나 표현이 이렇게 항상 보는데 잘 보이지 않는 이 턱 있죠, 턱 표현도 아주 실감나게 잘했습니다. 제가 봤거든요. 여기 턱, 여기가 느낌이 진짜 그 파충류들 턱 있죠? 개구리 같은 애들 그런 턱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뿔이 이렇게 뿔이 아래에도 있고, 이거 파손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위에도 두 개 뿔이 있고, 얘는 어디서 나오냐면 반지의 제왕에서 9명의 나즈굴이 있어요. 완전히 그냥 절대 그 사우론의 추종자들, 신하들인가 추종자들인데 걔네들이 타고 다니는 용인지 펠비스트. 용이죠, 용. 날개 달려있고 어마어마하게 크고 여기 딱 타요. 그 나즈굴이. 그러면서 이게 이제 투구가 있어요. 이거 투구, 당연히 투구도 있죠. 여기 이렇게 짠, 이게 투구입니다. 씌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투구가 따로 이렇게 받침대랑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가격이 좀 비쌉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699달러, 700달러짜리죠. 뭐 배송료 뭐 하면 그냥 100만원짜리예요. 근데 비쌉니다. 웨타가 비싸요. 그 대신 뭐 세일 같은 걸 이용해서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저도 이것도 어제 발록에 이어서 이것도 저는 요거는 블랙 프라이데이 때 산 건 아니고 이거는 재고 세일 때 샀어요. 그래서 얘는 제가 한 55만원인가? 60만원 정도 준 것 같아요. 싸게 샀습니다. 자, 그러면 투구를 한번 씌워보겠습니다. 이 나즈굴이 타고 다니고 또 나즈굴의 대장이 있어요. 걔 위치킹. 걔가 마지막에 이걸 타고 그 로한 왕국의 그 세오덴 왕의 손녀인가? 아, 외손주, 조카가 에오윈이라는 그 여자인데 그 에오윈 앞에 얘가 나타납니다. 위치킹이. 나즈굴에서 중에서도 대빵이. 와, 그냥 끝판왕이죠. 반지의 제왕의 원래 보스는, 끝판왕은 원래는 그 누구죠, 걔? 아, 이거 이렇게 씌우는 거 맞나? 집중 좀 해야 되겠는데. 사우론이죠, 사우론. 반지의 제왕의 보스는 사우론인데 사우론은 나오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진정한 보스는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이거를 타고 다니는 위치킹이 이 반지의 제왕 3편의 끝판왕이다. 근데 거기에 주인공 간달프를 포함해서 주인공이 상대하는 게 아니라 그 세오돈의 그 조카 그 여자죠, 여자. 걔가 얘를 상대합니다. 아주 용감하게 무찌릅니다. 그 장면이 제일 인상 깊었어요. 저는 반지의제왕 3편, 4시간짜리 3편 12시간 보면서 그 에오윈이 위치킹하고 싸우는 장면. 아, 너무 멋있습니다. 이거 이제 투구를 씌웠어요. 투구를 씌우니까 인상이 완전 달라지죠. 아까는 막 귀여우면서 뭔가 이상한 느낌, 막 징글징글 이런 느낌인데 지금 이걸 딱 씌우니까 되게 멋있어요. 쫙! 뭔가 전투에 임하는 자세처럼. 여기에 딱 타지요. 여기에 타나, 여기에 타나, 여기에 딱 탑니다. 나주구리. 그러면서 요게 이제 나주구리 으리야 으리야 하는 거예요. 요게 으리야 으리야 하는 이거. 이거는 어떻게 씌우냐면은 이거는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아, 맞나 이거? 잠깐만, 이거 네, 맞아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인데 이제 선을 이렇게 해서 선은 믹스 미디어로 돼 있어요. 가죽 같은 재질이거든요. 가죽 같은 재질로 돼 있어요, 이 끈은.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도색이 참 잘 돼 있습니다. 투구도 이 금속 느낌을 아주 도색으로 잘 살렸어요. 웨더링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좀 늘어뜨리면서 선이 이렇게 딱 걸치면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되면 이제 투구 쓴 필 베스트 두 가지 버전으로 이렇게 DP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뱀대가리는 이 정도 손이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 갖고 있으니까는 웨타에서 나오는 버스트가 이거 말고도 스마우그가 이전에 한번 나왔었고 좀 구하기가 좀 쉬운 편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년에 나올 게, 내년 초에 나올 게 발록. 어저께 제가 저 한에 있죠? 저쪽에 있는 애, 저쪽에 있는 애, 제 버스트가 내년 초에 나옵니다. 그래서 버스트 3종 세트. 그 중에 펠 비스트입니다. 이제 투구를 씌웠기 때문에 이 받침대는 이렇게 그냥 세워 놓고요. 그 다음에 이 투구를 씌울 때는 요게 팔찌인데요. 요것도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믹스 미디어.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얘 목에 걸어줘야 돼요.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이거 투구를 씌우기 전에 먼저 이 팔찌 같은 거를 얘 목에, 개목걸이죠, 개목걸이. 얘 목에 걸어줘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가 찍찍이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찍찍이로 되어 있어 갖고 이렇게, 제가 한 손으로 지금 카메라를 들고 이거 하니까 이렇게 해서 찍찍이를 이렇게, 여기 찍찍이 있죠? 찍찍이를 걸어주고 걸어주고 걸어주고요. 얘는 요 모양이 아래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렇게 돌려서 예, 이렇게 돌려줘서 요 찍찍이가 위로 오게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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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서 이렇게 이렇게 해줘서 바짝 당겨서 쫀쫀하게 이렇게 바짝 당긴 다음에 요 찍찍이를 요 툭으로 가리는 겁니다. 요 툭으로 찍찍이를 이렇게 이렇게 딱 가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완성. 네. 이렇게 하면 딱 개목걸이 있죠? 딱. 그 다음에 이거 딱. 그래서 도색을 이게 이제 뱀 비닐, 뱀은 비닐로 이루어졌잖아요. 파충류라. 예, 뱀 대가리인데 이게 다 이렇게 조형으로 다 했고, 어제 발록처럼 얘도 이게 그냥 한 색깔이 아니에요. 막 보라색도 비쳤다가 막 회색도 비쳤다가 이렇게 빛에 따라서 반사가 되면 이렇게 징글징글한 이런 조형과 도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 안쪽은 제가 제일 징그러웠던 게 이 배를 해서 반점부터 해갖고 배 허연 거부터 해갖고 이 목주름부터 해갖고 요 보시면은 요 아래에 요 주름들 쫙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 펠비스트는 뱀 조형, 뱀 대가리로는 그냥 역대급입니다. 흠잡을 데가 없어요. 굳이 흠잡을 데가 있다면 요 뿔이 아니라 이거 비닐이라고 하나요? 비닐? 물고기 같은 데 있는 이 비닐? 이 비닐, 이 마감, 요 마감이 그냥 좀 이렇게 오린 듯한, 가위로 오린 듯한 느낌이 있어요. 요런 데가. 그래서 여기 조금 아쉽다. 여기 좀 비닐을 좀 뭔가 이렇게 반짝반짝하게끔. 근데 원작에서 그러진 않았죠. 예, 물고기 비닐 같진 않았어요, 원작에서. 그러니까 도색은 됐는데 여기가 이렇게 하얀 부분, 요런 데를 좀 더 좀 리얼하게 좀 처리했으면 좋았겠다. 그거. 자, 펠비스트 이렇게 투구도 씌워봤고요. 저는 영구 소장할 겁니다. 뱀이잖아요. 자, 이렇게 구성은 이렇게 끝. 자, 어떻게 보셨나요? 멋지게 보셨나요?
이거는 그냥 라인 탈지 않고 뭐 이런 creature물이나 에이리언 좋아하거나 이런 무슨 이런 뭐 공룡 좋아하시는 분들도 요거 하나 DP해 놓으면은 아주 좋습니다. 지금 현재 웨타에서 아직도 판매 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직 솔드 아웃 안 떨어졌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전 세계에서 이 반지의 라인을 무조건 사시는 분들이 제가 볼 때는 500명 정도? 500명도 채 안 될 것 같아요. 무조건 사는 분들. 그러니까 나머지들은 아주 그냥 재고가 잘 안 떨어져. 그래서 얘네들이 할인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떨어지겠다. 이렇게 해서 자, 뭐 간단하게 리뷰를 해봤습니다. 버스트 리뷰는 뭐 크게 뭐 걸리지 않아요. 리뷰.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오늘 마무리 하고요. 또 내일 스태츄 달리셔야죠. 내일 또 저 부왕은 부왕 뭘 달릴지 여러분께 하나하나 낱낱이 다 보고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 좋은 주말 보내세요. 안녕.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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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의 제왕 펠비스트. 안녕.